색깔을 만드는 아기 고양이. 글을 쓴 Margaret Wise Brown은 어린이의 눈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독특한 능력과 간결하고 시적인 문장으로 미국 어린이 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연 작가로 평가받고 있어요. 색깔을 만드는 아기 고양이는 초판 이후 오십 년이 다 된 지금까지 아이들의 사랑을 꾸준히 받는 책으로 잘 자요 달링과 함께 Margaret Wise Brown의 대표작입니다. 오늘은 색깔을 만드는 아기 고양이. 여기에는 녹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보라색, 파란색이 있어요. 녹색과 노란색이 만나면 어느 색이 될까? 검은색과 흰색이 만나면 어떤 색이 될까? 색깔을 만드는 아기 고양이는 어떻게 색깔을 만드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보아요. 빨간색, 노란색, 검은색, 파란색. 파란 문이 보이죠? 이 문을 들어가면 색깔 고양이들의 세상이 있답니다. 옛날에 색깔을 만드는 고양이 나비와 제비가 살았습니다. 녹색 눈의 나비와 제비는 물감을 섞어 색깔을 만들었어요. 나비와 제비에게는 색색의 물감이 한 통, 두 통, 세 통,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있어요. 나비와 제비는 물감통에 든 물감으로 세상의 모든 색깔을 만들려 했답니다. 물감통에는 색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하지만 고양이들은 읽을 줄 모르잖아요. 그러니 물감을 보고 이름을 맞춰야 해요. 그건 아주 쉬워, 나비가 말했어요. 빨간색은 빨간색, 파란색은 파란색, 제비가 말했어요.
그런데 녹색이 없었어요. 녹색 물감이 없어. 나비와 제비는 소리쳤어요. 나비와 제비는 녹색 물감을 갖고 싶었어요. 둘이서 놀러 다니는 곳은 대부분 녹색이었거든요. 고양이 눈처럼 반짝이는 녹색, 풀밭처럼 싱그런 녹색, 물결처럼 눈부신 녹색, 유리처럼 투명한 녹색. 나비와 제비는 녹색을 만들기로 했어요. 나비와 제비는 빨간색과 하얀색을 섞었어요. 무슨 색이 생겼을까요? 녹색이 생겼을까요? 아니요. 분홍색이 생겼어요. 돼지처럼 건강한 분홍색. 아기 발바닥처럼 부드러운 분홍색. 장미처럼 예쁘고 아기 코처럼 귀여운 분홍색. 분홍색이 생겼어요. 이번에는 제비가 노란색과 빨간색을 섞었어요. 그러자 주황색이 생겼어요. 오렌지처럼 달콤한 주황색, 땅벌처럼 부지런한 주황색, 저녁노을에 물드는 바다처럼 화사한 주황색, 주황색이 생겼어요. 나비와 제비는 즐거웠어요. 하지만 녹색을 만들고 싶었어요. 나비와 제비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었어요. 무슨 색이 생겼을까요? 녹색이 생겼을까요? 아니요. 보라색이 생겼어요. 제비꽃처럼 향긋한 보라색, 자두처럼 새콤한 보라색, 늦은 오후 그림자처럼 길고 서늘한 보라색, 보라색이 생겼어요. 하지만 아직 녹색이 없어요.
그런데 우와, 녹색이다! 나비 만세! 제비 만세! 나비와 제비는 우연히 노란색과 파란색 물감을 쏟았는데 드디어 풀밭처럼 푸른색이 나온 거예요. 나뭇잎처럼 파릇파릇한 녹색. 바다 한가운데 섬처럼 평화로운 녹색. 녹색이 생겼어요. 나비와 제비는 정말 신이 났어요. 그래서 주위의 모든 것을 색칠하기 시작했죠. 나뭇잎은 녹색, 앵두는 빨간색, 꽃잎은 보라색, 버찌는 분홍색, 식탁은 빨간색, 의자는 노란색, 나무는 검은색, 배는 금색으로 칠했어요. 나비와 제비는 너무 신이 나서 뛰어다니다가 물감통을 얻고 말았어요. 그러자 노란색과 빨간색, 파란색과 검은색 조금이 섞이더니 갈색이 생겼어요. 증기선처럼 힘센 갈색, 염소처럼 지혜로운 갈색, 비버 온 세상이 갈색으로 물들더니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어요. 밤이 깊어가면서 색들은 포근한 어둠 속으로 사라지기 시작했죠. 색깔들이 모두 사라진 밤, 나비와 제비도 깊은 잠 속에 빠져들었어요. 나비와 제비는 꿈을 꾸었어요. 정말 멋진 꿈이었어요. 하나, 둘, 셋을 세면 빨간 장미나무가 새하얗게 바뀌었죠. 하나, 둘, 셋. 분홍색 바다 위에 보라색 섬이 있고 커다란 금색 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졌어요. 부활절 달걀들은 손에 손을 잡고 춤을 추었어요.
조그만 회색 생쥐가 집채만한 치즈 위에서 흥겹게 바이올린을 켰어요. 랄라랄라랄라랄라. 녹색 고양이와 분홍색 개는 춤을 추었고요. 그러다 보드라운 회색 안개 속으로 모두가 사라졌어요. 갑자기 나비가 깨어나고 제비도 깨어났어요. 아침이었어요. 둘은 침대에서 나와 새날을 맞이했어요. 아침 햇살이 눈부시게 밝았어요. 나비와 제비는 신이 나서 이리저리 뛰어다녔어요. 폴짝폴짝 뛰어다니다가 나비와 제비는 물감통을 엎지르고 말았어요. 물감들이 흘러나와 모두 섞였어요. 세상에 모든 색이 만들어졌어요. 색깔 고양이 나비와 제비가 만든 색이었죠. 노래하자 야옹, 색깔 고양이 나비를 위해. 노래하자 야옹, 고양이 제비를 위해. 야옹 야옹 나비와 제비, 색으로 색을 만드는 색깔 고양이. 야옹 야옹 나비와 제비, 색깔들이 가득한 신나는 세상. 야호! 노란색과 파란색이 섞이면 녹색, 빨간색과 노란색이 섞이면 주황색, 파란색과 빨간색이 섞이면 보라색. 나는야 색깔 만드는 마법사. 검은색과 흰색이 섞이면 바로 회색이 된대요.